안녕하세요. 머니팔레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비와 대시보드를 복사하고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복사할 수 있는 링크를 클릭합니다. 복사할 수 있는 링크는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구글 시트로 이루어진 디비 템플릿과 구글 Looker Studio로 이루어진 대시보드 템플릿이 있습니다. 먼저 디비 템플릿 링크를 클릭합니다. 사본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면 복사된 구글 시트가 생성됩니다. 다음으로 대시보드 템플릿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오른쪽 상단의 점 세 개 클릭 후 사본 만들기 메뉴를 클릭해줍니다. Looker Studio를 처음 사용하실 경우 이런 화면이 뜨는데 우선 국가를 선택해주고 회사 개요의 개인 별칭이나 회사명 등을 써줍니다. 서비스 약관 동일한에 체크를 하고 오른쪽 하단 계속을 클릭해줍니다. 수신할 소식을 선택하는 화면에서는 수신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예, 아니면 아니요를 선택 후 오른쪽 하단 계속을 클릭해줍니다. 그러고 나면 다시 첫 화면으로 돌아오는데 다시 오른쪽 상단의 점 세 개 사본 만들기를 클릭해줍니다. 이미 Looker Studio를 사용했던 이력이 있는 계정은 지금까지의 단계는 건너뛰고 바로 다음 단계부터 진행됩니다. 사본 만들기를 클릭하면 보고서 복사하기 전에 데이터 소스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배당 내역, 보유 현황 daily, ticker info 세 개의 시트만 연결되지만 연결 시트의 구성은 추후 버전이 업데이트되면서 데이터 시각화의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원래 데이터 소스는 지금 대시보드에 연결되어 있는 데이터 소스입니다. 오른쪽 새 데이터 소스를 조금 전에 복사한 디비를 사용해서 원래 데이터 소스와 매핑시켜 주어야 합니다. 새 데이터 소스에서 가장 상단에 있는 배당 내역을 클릭합니다. 드롭다운 메뉴 가장 하단에 있는 데이터 소스 생성을 클릭합니다. 연결 소스 중 구글 시트를 선택합니다. 처음 사용할 경우 접근 권한 승인을 해주어야 합니다. 선택할 수 있는 구글 시트가 나오면 조금 전에 복사했던 디비 템플릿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배당 내역 시트를 선택합니다. 오른쪽 상단 연결 클릭, 그러고 난 후 보고서에 추가 클릭, 그 다음 데이터 소스를 선택합니다. 이번에는 보유 현황 데일리 시트입니다. 동일하게 드롭다운 메뉴의 가장 하단에 있는 데이터 소스 생성을 클릭해서 구글 시트 선택, 복사한 디비 선택, 보유 현황 데일리 시트를 선택해준 후 연결, 보고서에 추가 버튼을 동일하게 클릭해줍니다. 마지막으로 ticker info 시트의 데이터를 새 데이터 소스에 연결해 주겠습니다. 구글 시트, 디비 파일, ticker info 시트를 차례로 선택 후 연결, 보고서에 추가를 동일하게 실행해 줍니다.
이렇게 데이터 연결이 완료된 후 팝업창의 오른쪽 하단에 있는 보고서 복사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데이터 소스와 연결된 대시보드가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바로 보이는 건 편집 화면이고 왼쪽에 페이지별 선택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의 보기를 클릭하면 보기 화면에서도 대시보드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디비 복사, 데이터 연결, 대시보드 복사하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복사한 디비 템플릿에서 입력 시트를 자신만의 데이터로 변경 후 대시보드 편집 화면에서 보기 메뉴의 하단에 있는 데이터 새로 고침을 해주세요. 그러면 자신의 데이터가 반영된 대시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만드는 대시보드 머니 팔레트였습니다.